1962년 5월 중소기업협동조합중앙회가 설립되었습니다. 그 후 2000년까지 연구원, 인력개발원 등을 지으며 도약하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까지는 중소기업의 성장과 발전을 도우며 나아갔습니다. 그 후 2020년까지 베트남 사무소 개소 등 세계로 발돋움했습니다. 그에 더해 현재까지 다양한 활동을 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2년 코로나 팬데믹 위기에도 위기 극복에 적극 동참하며 나아갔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백절불굴의 정신으로 안정적인 고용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 방안을 모색하며 적극 대응했습니다. 하지만 위협은 코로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중소기업에게 불리한 규제들이 있었고 이는 중소기업인들을 옥죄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속물족의 마음가짐으로 불합리한 규제들에 강력히 대응했습니다. 너무 높은 최저임금으로 오히려 일자리가 줄어들매 인상에 제동을 거는 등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발판을 만들기 위해 협력사업 기반을 강화했습니다. 협동조합 운영을 개선하여 편리함을 더하고 지역협동조합을 위한 지자체 지원 예산을 확대하는 등 협동조합을 하나로 만들어 서로 도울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아감에 있어 앞으로 닥칠 위기에 흔들리지 않도록 버팀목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앙회 임직원의 마음가짐을 새롭게 가다듬고 조직을 협동조합 중심으로 재편하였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고객 위주의 생각을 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KBIZ 중소기업중앙회는 60년 동안 다듬고 발전하며 중소기업의 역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